뉴욕시가 전임 빌 드블라지오 행정부 때는 평균 가격보다 훨씬 비싸게 구매했던 코로나19 의료 장비를 최근 헐값에 팔아 혈세 낭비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뉴욕주가 추진하고 있는 물가 상승률 반영 최저임금 인상안이 적용되더라도 실질 임금은 하락한다는 분석 결과가 나왔습니다. 오는 3월 20일부터 연방정부가 지원하는 생애 첫 주택 모기지 보증의 보험료가 현행 0.85%에서 0.55%로 인하됩니다. 플로리다에서 연쇄 총격 사건을 보도하던 취재기자가 용의자에게 희생되고 같은 날 사상자가 총 5명에 이르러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뉴욕시 소방국이 911 신고를 통해 호출되는 일반적인 구급차 탑승 비용을 54% 증액하자는 제안을 내놨습니다. 공청회는 다음 달 열릴 예정으로 인상안이 확정되면 시민들의 부담이 가중될 전망입니다. 플로리다주에서 반려견을 산책시키던 80대 할머니가 악어의 습격에 사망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TV News9 이타운입니다. 뉴욕시가 코로나19 팬데믹 대응을 위해 구비했던 의료 장비를 헐값에 팔아 혈세 낭비 논란이 일고 있습니다. 드블라지오 행정부 당시 구입했던 2250만 달러 규모의 의료 장비는 당시 평균 가격보다 훨씬 비싸게 구매했고 현재는 단 50만 달러에 팔렸다는 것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소식 전장희 기자가 전합니다.
뉴욕시가 1,200만 달러 규모로 구비한 3,000대에 달하는 인공호흡기를 지난달 24,600달러에 처분한 기록을 포함해 지난 몇 주 동안 의료용 가운, 안면 보호대, 손소독제, 마스크 등 의료물품 재고를 헐값으로 경매에 붙이고 있다고 더 시티가 보도했습니다. 또 인공호흡기를 구입할 당시 드블라지오 행정부는 해당 물품들을 시중 가격보다 훨씬 비싼 가격에 구입한 것으로 드러나 문제가 더 부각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안면 보호대는 6달러 70센트에 구매했는데 이는 당시 평균 가격인 3달러 67센트의 약 2배에 해당하는 가격입니다. 그리고 현재 70만 1,000개에 달하는 안면 보호대가 경매에서 1,000달러부터 입찰이 시작될 정도로 헐값으로 떨어졌습니다.
관련 업무를 담당하는 뉴욕시 행정서비스국은 팬데믹 초기에 전 행정부가 panic buy로 대량 구매한 의료 장비, 물품에 대한 우려를 지난해 7월부터 에릭 아담스 시장에게 보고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뉴욕시 행정서비스국 대변인은 팬데믹 당시 90일 분량의 의료 물품을 비축하기 위해 대량 구매를 진행했고 현재는 일부 잉여 물품을 우크라이나, 인도네시아, 가나, 아이티, 남아프리카 또는 비영리 단체에 제공하고 있고 시 헌장에 따라 경매에 붙였다고 설명했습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뉴욕주가 추진하고 있는 물가 상승률 반영 최저임금 인상 계획이 적용되더라도 뉴욕시가 시간당 최저임금 15달러를 도입하기 시작한 2018년을 기준으로 한 실질 임금은 하락한다는 분석 결과가 나왔습니다. 계속해서 전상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진보 성향 싱크탱크 피스컬 팔리시 인스티튜트가 발표한 보고서는 현재 물가 상승률을 반영해 캐시 호컬 주지사의 계획대로 2026년까지 최저시급을 16달러 30센트까지 올린다 해도 2018년 당시 달러 가치를 환산한 실질 임금은 결국 12달러 48센트 수준에 머물게 된다고 밝혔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이미 뉴욕시 근로자들의 실질 임금의 경우 2018년 최저시급 15달러를 도입한 당시 기준 대비 1달러 78센트가 떨어진 상황입니다. 2022년의 최저시급이 2018년 당시 달러 가치를 대입하면 13달러 1센트 수준까지 떨어졌습니다. 앞서 호컬 주지사는 지난 1월 신년 연설에서 시간당 최저임금이 15달러에 다다른 후 물가 지표에 연동해 매년 자동으로 최저임금을 올리는 방안을 제안했습니다. 다만 최저임금이 지나치게 올라 고용시장이 얼어붙지 않게끔 연간 인상 상한선을 뒀습니다. 보고서는 2026년까지 물가 상승률을 최선의 시나리오대로 적용해 앞으로 2022년과 같은 물가 상승률을 기록할 가정은 배제한 채 작성됐습니다. 2023년에는 물가 상승률이 4.2%, 2024년 3%, 2025년 2.7%, 2026년은 2.6%로 가정했는데 만약 추후 물가 상승률이 가정보다 더 높을 경우 근로자들의 실질 임금은 더 떨어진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주의회에서도 비슷한 우려가 나오면서 2026년까지 최저임금을 최소 21달러 25센트까지 올린 후 물가 상승률에 연동하는 법안도 논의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시카 라모스 주 상원의원 등 진보 성향 의원들은 물가 상승률이 여전히 전년 동월 대비 6%를 넘어서고 있는 만큼 주지사의 최저임금 인상안은 부족하다고 주장했습니다. 한편 기업, 업주 등 일각에서는 급격한 최저임금 인상이 불러올 고용시장 냉각 현상에 대한 우려도 나오고 있어 임금 인상 적정 수준에 대한 의견이 첨예하게 엇갈리고 있습니다. KBTV 뉴스 전상입니다.
연방정부가 지원하는 생애 첫 주택 모기지 보증에 보험료가 인하됩니다. 백악관은 최근 물가 상승으로 가계 부담이 높은 상황이라 서민 지원 차원에서 이 같은 방침을 마련했다며 보험료 인하로 약 85만 명의 대출자들이 혜택을 볼 수 있을 것이라고 전망했습니다. 자세한 내용 김은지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어제 백악관은 인플레이션으로 인한 물가 상승으로 가정경제가 어려운 상황에서 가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생애 첫 주택 모기지 대출자들에게 부과되는 보증보험료를 오는 3월 20일부터 인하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Homeowners are more likely to put down roots.
이에 따라 보험료는 현재 0.85%에서 0.55%로 낮아져 약 85만 명의 대출자들이 연평균 800달러를 절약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생애 첫 주택 모기지 프로그램은 정부가 연방주택국에서 인가한 대출 기관으로부터 받는 주택자금 대출을 제공해 중산층 이하의 주민이 주택을 구입할 수 있도록 지원해주는 프로그램입니다. 연방정부가 대출 기관에게 보험을 들어주고 대출 미납 위험 부담을 정부가 책임지는 방식으로 일반 주택 모기지보다 더 낮은 다운 페이가 가능하며 낮은 크레딧 점수를 요구하기 때문에 처음으로 주택을 구입하는 가정들에게 큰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지난해 연방주택국 모기지는 크레딧 점수 580점 기준 3.5%만 다운 페이해도 주택 구매가 가능했으며 주택 비용의 10%를 다운 페이한다면 신용점수 500점만 넘기면 주택 구매가 가능했습니다. 연방주택국은 생애 첫 모기지 대출자들의 80% 이상이 주택을 한 번도 구입한 이력이 없는 사람이고 나머지 20%는 3년 이상 주택 구매 이력이 없는 사람이며 전체 대출자의 25% 이상이 유색 인종이고 대출자들이 구매한 주택의 평균 가격은 전미 평균 주택 가격의 절반 정도 수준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연방준비제도의 긴축이 장기화할 것이라는 전망에 모기지 금리는 지속적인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플로리다에서 연쇄적으로 발생한 총격으로 3명이 사망했습니다. 첫 총격 이후 이를 취재했던 기자도 희생됐으며 연달아 총 5명의 사상자가 발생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강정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어제 오전 플로리다 올랜도 북서쪽 파인힐스 구역에서 20대 여성이 총에 맞아 숨졌습니다. 이 여성은 같은 차량에 탄 용의자에게 총에 맞아 숨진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후 오후 4시쯤 이 사건 취재를 위해 케이블 뉴스 프로그램 소속 기자들이 현장 인근에 도착했는데 이때 용의자가 현장으로 다시 돌아와 이들에게 총격을 가해 기자 한 명은 숨지고 다른 한 명은 부상을 입었습니다. 용의자는 인근 주택으로 걸어 들어가 총격을 이어가 주택 안에 있던 모녀에게 총격을 가해 9세 딸이 사망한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총격범은 이후 현장에서 체포됐습니다.
경찰이 밝힌 총격범의 신원은 19세 남성 키스 멜빈 모지스로 아직 범행의 동기는 명확하지 않지만 처음에 숨진 여성과는 지인 사이로 알려졌습니다. 모지스는 총기 문제를 비롯해 폭행, 절도 등 범죄 전력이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살인사건 현장에서 취재하던 중 사망한 플로리다 기자는 24세의 딜란 라이언스로 확인되었습니다. 기자는 2022년 7월 뉴스 13팀에 합류했으며 이전에 2019년 센트럴 플로리다 대학교에서 저널리즘 및 정치학 학위를 취득한 후 여러 지역 플로리다 방송국에서 보도했습니다. 올해 들어 지난 1, 2월 캘리포니아, 워싱턴 DC 등에서 연이어 총격이 발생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은 국정연설에 캘리포니아 몬터레이 파크에서 용의자의 추가 범행을 막은 시민을 초청하여 공격용 총기 금지를 촉구하기도 했습니다. 카린 장 피에르 백악관 대변인은 플로리다 총격 사건이 알려진 후 희생자 유족을 위로하는 성명을 냈으며 내셔널 프레스 클럽도 성명을 내고 이번 사건은 저널리즘이 위험한 일이란 사실을 비극적으로 상기시킨다고 밝혔습니다. KBTV 뉴스 강정민입니다.
뉴욕시 소방국이 구급차 이용료를 54% 인상하자는 제안을 내놨습니다. 이에 대한 공청회는 다음 달 이뤄질 예정으로 인상이 확정될 경우 안 그래도 비싼 의료비에 대한 부담이 가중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김은지 기자의 보도입니다.
뉴욕시 소방국은 911 신고 시스템을 통해 호출되는 일반적인 구급차 탑승 비용을 현재 900달러 수준에서 54% 증가한 1,385달러 수준으로 증액하는 방안을 제시했습니다. 제안서에는 병원까지 이송하는 마일당 요금을 현재 15달러에서 20달러로 인상하는 내용도 담겼습니다. 단, 무보험 주민과 저소득층에게는 일부 할인을 제공하겠다는 방침도 포함됐습니다. 뉴욕시 소방국은 응급구조요원들의 임금 인상과 인플레이션으로 인해 구급차 이용료 인상이 불가피한 상황이라고 설명하며 특히 뉴욕시 대형 병원으로 이송되는 환자들의 70%가 구급차를 이용하고 있어 이에 지출되는 비용이 막대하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한 공청회는 3월 24일로 예정됐으며 이후 결정이 확정된다면 올 봄부터 인상액이 적용됩니다. 소방국은 새로운 인상안이 적용될 경우 새 회계연도 동안 400만 달러 이상의 추가 수익을 창출하고 2024 회계연도 전체에는 1,600만 달러 이상의 수익을 창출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뉴욕시 소방국은 2년 전인 지난 2021년 구급차 이용료를 775달러에서 900달러로 16% 인상한 바 있으며 이번 인상안이 승인될 경우 안 그래도 의료 부담이 큰 주민들에게 이용 부담이 가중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관련해 일각에서는 불행하게도 수수료는 인플레이션을 따라갈 수밖에 없다고 인정하는 반면 다른 한편에서는 구급차 이용은 주로 유색인종 커뮤니티에서 자주 발생하는데 특히 인플레이션으로 모든 것이 비싼 시기에 이러한 이용료 인상은 보통 사람들이 어떤 일을 겪고 있는지 전혀 고려하지 않는다고 비판하는 등 반응이 엇갈렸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플로리다주에서 반려견을 산책시키던 80대 할머니가 악어의 습격에 사망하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사고를 목격한 이웃의 신고 전화 음성이 공개돼 안타까움을 더하고 있습니다. 김은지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로이터 통신 등에 따르면 지난 20일 플로리다주 팜비치 북쪽 포트 피어스에서 88세 여성이 연못가에서 자신의 반려견을 산책시키다 악어의 습격을 받아 사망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갑자기 물에서 튀어나온 몸길이 3m의 악어가 반려견을 덮치자 여성이 넘어졌고 여성은 주위에 다급히 도움을 요청했지만 악어는 순식간에 반려견 대신 여성을 물고 물속으로 끌고 들어갔습니다.
Our deputies responded in addition to FWC, and we assisted with their investigation. We assisted with our helicopter spotting the alligator, and then FWC did have a trapper come on scene, trap that alligator, which was 10 to 11 feet.
사고 당시 현장을 목격한 이웃의 다급했던 911 신고 음성이 공개돼 주위를 더욱 안타깝게 하고 있습니다.
An alligator has a woman.
How big is it?
It's a huge gator. It's huge. I don't have anything to get to her. She was walking her little dog, and the gator grabbed the dog She fell down.
Okay. And took her? Is she alive?
Erin, yes, she's alive. She pulled her in. She pulled her in the lake. Too late. It's too late. Oh, my God.
Did it pull her under?
Yes. Oh, no. I was trying to stick a pole out for her, and I was calling you at the same time, and she's gone.
Okay.
She's gone.
It's horrible for her family. It's horrible. Just horrible. And her friends. I mean, I talked to a couple of her friends yesterday. They were devastated.
이웃들은 사고가 발생한 연못에 악어들이 있는 것을 자주 보았지만 평소엔 공격적이지 않으며 일광욕을 즐기며 쉬는 모습이었다고 전하고 이번 사고에 대해 충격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They're around here. They move from pond to pond.
Where there's water, there's gators. So you don't walk close to them, or if you do, you stay aware of them.
But they're usually not doing anything. They just lay in the sun.
He does not move. He was never aggressive.
악어는 출동한 플로리다 야생동물보호위원회 FWC 직원들에 의해 생포됐습니다. 무게가 272kg에 달하는 악어는 성인 남성 5명이 겨우 들어 옮길 수 있을 정도로 크고 무거웠습니다. 플로리다 어류 및 야생동물 보존위원회는 해당 악어는 악어 사냥꾼에게 포획된 후 안락사당했으며 피해자의 시신도 되찾아왔다고 밝혔습니다. KBTV 뉴스 김은지입니다.
최근 실시된 여론조사에서 조바이든 대통령의 지지율이 약 1년 만에 최고치인 46%를 기록했다고 더 힐이 보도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지지율은 취임 이후인 지난 2021년 8월 아프가니스탄 미군 철수 이후 급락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의 지지율은 민주당 성향 사람들의 지지율이 85%에서 88%로 무당파 성향자에선 32%에서 36%로 상승하는 등 전반적으로 응답이 개선됐습니다. 공화당 성향 응답자의 지지율도 지난달 13%에서 이달 15%로 상승해 대통령 재임 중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 지지율 상승의 이유로 예상보다 좋았던 중간선거 결과, 이달 초 국정연설에 대한 민주당 지지자들 신뢰 확대, 재선 도전 선언 임박에 따른 지지층 결집을 꼽았습니다. 뉴욕주 의회 공공서비스위원회에 제출한 컨에디슨 제안서에 따르면 올해 컨에디슨은 뉴욕시 웨체스터 카운티에서 전기요금을 4.2% 올릴 예정입니다. 내년에는 4%, 2025년 3.8% 전기료 인상을 예고했습니다. 또 맨하탄 퀸즈 일부 지역, 브롱스, 웨체스터에서 가스요금을 올해 6.7% 올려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내년에는 6.3%, 2025년에는 5.9% 요금 인상을 제시했습니다. 앞으로 3년 동안 전기료는 약 19.8% 오르게 되며 가스요금 인상률은 31.3%에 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컨에디슨은 발전회사로부터 구매하는 전기 가격과 천연가스 가격이 높아진 만큼 요금을 올릴 수밖에 없다고 주장하고 있으며 고객들은 최근 인플레이션을 겪으면서 요금 인상이 상당수 이루어진 만큼 납득하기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 한인 역사를 가르치는 교과목이 처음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애너하임 고등교육구는 1년 교육과정인 코리안 아메리칸 인종학 교과목을 올해 가을 학기에 개설하기로 했습니다. 이 교육과정은 미주 한인들의 이주 역사와 정착 경험, 핵심 인물, 타인종과의 관계, 한인과 한인 커뮤니티 등을 주요 내용으로 합니다. 한인 역사 수업은 e-learning으로 진행되고 애너하임 교육구의 모든 학생이 수강할 수 있습니다. 앞서 캘리포니아주 교육위원회는 지난 2021년 한인 이민사를 담은 인종학 수업 지도안을 승인해 현지 초중고교 학생들에게 한인 역사를 가르칠 수 있는 길을 열었습니다. 미국 집값 총액이 작년 하반기에 5% 가까이 줄어 2008년 세계 금융위기 이후 가장 큰 폭의 감소폭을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레드핀이 집계한 미국 집값 총액은 지난해 6월 47조 7천억 달러로 정점을 찍은 뒤 작년 하반기에 4.9%, 2조 3천억 달러 줄었습니다. 지난달 미국 집값 중간값은 38만 3,249달러로 지난해 5월에 기록한 최고치 43만 3,133달러에 비해 11.5% 떨어졌습니다. 기존 주택 판매 건수도 지난달 0.7% 감소, 12개월 연속 줄어들면서 1년 전보다 36.9% 급감했습니다.
또 30년 만기 고정금리 주택담보대출 금리는 지난주 연준의 통화 긴축 강화 우려로 인해 6.62%로 0.23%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이 같은 금리 수준은 지난해 11월 이후 최고치입니다.
잠시 후 커뮤니티 브리핑을 전해드립니다. 이어서 환율과 증시 전해드립니다. 잠시 후 뉴욕과 뉴저지 날씨 전해드립니다.
KBTV News9 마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보내시기 바랍니다.